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27살 여자예요. 좋은 의도로 글을 쓰는 게 아님을 먼저 밝히며 너무 쪽이 펄려 하소연할 곳이 없어 사연을 적어 보냅니다. 꼭 사연이 채택되었으면 좋겠어요. 인생 선배님들의 진심 어린 좋은 댓글도 필요로 하고요. 저는 한마디로 사고쳐서 결혼한 케이스입니다. 대학교 2학년 때 임신하게 되면서 학교를 휴학하자마자 결혼을 했고요. 그 후 대학은 어찌저찌 졸업을 하긴 했으나 애를 낳고 나서부터는 애를 키우고 산 기억밖에 없네요. 그래도 결혼 6년차라며 예전만큼 낯설어 힘들어하는 일은 없고요. 제가 사연을 적게 된 이유는 애 키우는 게 힘들거나 유별나서가 아닙니다. 주제 파악을 하지 못하는 제 젊은 시어머니 때문이죠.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희 시어머니는 정말 어리세요. 저도 사고를 쳐서 아이를 낳기는 했지만 저희 시어머니는 저보다 더 어린 나이였던 19살에 사고를 치고서는 남편을 낳으셨답니다. 남편이랑 제가 한 살 차이니까 시어머니는 저랑 19살밖에 차이가 나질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아직 반백살도 살지 않으신 젊은 어머님이셨답니다. 제가 임신을 했었을 적에 어머님은 본인도 아이를 일찍 낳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이 잘만 키우고 살았다며 적극적으로 저를 위로해 주셨어요. 지금 당장에 앞이 막막하고 큰일이 난 것처럼 느껴질 테지만 아이를 낳고 살아가다 보면 이게 얼마나 별일이 아니었는지를 알게 될 거라며 좋은 덕담도 많이 해주셨고요. 당장에 저희 부모님으로부터 원망과 미움을 사고 있었던 저는 위로해 주시는 어머님이 정말 신적으로 느껴졌었답니다. 꼭 성모 마리아를 보는 듯이 시어머니를 바라볼 때면 어머님 등 뒤에서 빛이라도 나는 듯 했어요. 그 정도로 저는 어머님이 좋았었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고 처음 2년 정도는 시댁에서 지낼 요량으로 시댁에서 합가살이를 시작했었는데요. 너무 가까이 그리고 매일같이 서로 얼굴을 보며 살아서였을까요? 저는 슬슬 시어머니에 대한 실망이 커져갖고 그도 모자라 부끄럽기까지 하며 뭔가 수모를 견뎌내야 했답니다. 수모 따위를 안 겪고 살려고 해도 어머님이 자꾸 일거리를 만들어내시는 바람에 제가 민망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연속해서 일어나곤 했어요. 예를 들면 같이 사는 내내 장이라도 보러 갈 때면 어머님이랑 제가 꼭 같이 집을 나섰거든요. 식구가 늘어났기에 어머님 혼자 나갔다가 장바구니를 들고 오는 게 무리여서 제가 선뜻 도와드리고자 함께 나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전 태어나서 이렇게 목소리가 큰 사람을 처음 봤어요. 목소리뿐이게요. 뭐든 자기 주장이 맞다면 큰 소리로 떵떵거리며 우겨대는데 이렇게 고집이 센 사람은 정말 살다 살다 처음이었습니다. 시장에서 사장님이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어머님은 늘 의심이 가득한 표정으로 쳐다보면서 아닐 텐데, 아닌데, 그렇게 안 보이는데 라는 대답으로 싸움을 거셨어요. 본인이 시장 사장님보다 물건에 대해서 아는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하신 거죠. 그러면 사장님은 국내산을 국내산이라고 해도 뭐라 하고 국외산을 국외산이라 해도 뭐라 한다며 저희 시어머니랑 격양된 채로 말씀을 나누셨고 그 끝은 늘 싸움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시장 바닥에서의 싸움이었죠. 시비는 누가 봐도 저희 시어머님이 먼저 거신 것이었고요. 매번 장을 보러 가는 매주 혹은 격주마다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쯤 되면 시장 입구에서조차 서 있는 게 쪽이 팔려서 안 갈 법도 한데 저희 어머님은 창피한 것 하나 없다며 아주 당당하게 시장으로 직진을 하셨어요. 오늘은 좀 다른 곳으로 장을 보러 가실 법도 한데 바로 저번 주에 말싸움을 한 시장 아주머니가 계신 곳으로 또 장을 보겠다며 직진을 해서 가시더라고요. 그 덕에 온 시장 사장님들은 저희 어머님을 무슨 원수 보듯이 쳐다를 보셨고 괜히 옆에 서 있던 저도 같이 흘기는 것도 같은데 장보러 나서는 길이 그보다 끔찍할 수는 없었답니다. 언제까지 이러고 살 수 없다 싶은 마음에 몇 달 이 짓을 겪다가 그 후엔 저 혼자 장을 보러 나가기 시작했어요. 아예 어머님께 말도 없이 나가서 한 주 동안 먹을 장을 혼자서 사올 때도 있었고요. 그렇게 나름 저만의 노하우를 쌓아가면서 진상을 부리려는 어머님을 제 선에서 차단해 가는 법을 터득했습니다. 하지만 그걸로 끝이었음 제가 분가를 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 밖에 동네 이웃들한테도 별소리가 아닌데 층간소음이라며 집에서 쓰는 빗자루를 들고 쳐올라가질 않나. 집 근처에 산책로가 있는데 담배도 안 피우면서 어디서 가래가 그렇게 나와서는 계속 퇴퇴하고 뱉어버리시질 않나. 집 앞에 버려야 하는 쓰레기 봉지를 다른 빌라존에 버렸다가 카메라에 걸려서 경찰이 출동하질 않나. 그 밖에 뒷목 잡게 만드는 진상짓을 너무 많이 부리셔서 동네 관할 경찰관들 중에서는 저희 어머님을 모르는 분이 없었답니다. 저랑 저희 남편 그리고 시아버지는 무슨 잘못을 저지른 것도 아닌데 오고 가는 사람들한테마다 고개를 숙여 사과를 하는 게 버릇이 되다시피 했고요. 참 별별 꼴을 다 보고 나서야 제가 학을 떼듯이 분가를 하겠다고 선포를 했고 남편도 아이한테 나쁜 영향을 줄까 겁이 난다며 바로 동의를 하곤 집을 나왔어요. 그렇게 따로 나와서 산 지가 올해로 4년 차입니다. 용케도 버텨낸 2년이었고 그 시간 때문에 저는 시어머니에 대한 저의 선입견을 아직 다 고쳐내지 못한 중이었어요. 겨우 거리를 두고 사는 중이었고 집이 멀단 이유로 어머님은 저희가 먼저 찾아뵙지 않는 이상 제 발로 만나려고 하지는 않으셨어요. 다만 평소에도 아이 사진을 보여달라는 연락을 자주 해오셔서 대면대면함에도 불구하고 카톡 연락을 꾸준하게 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유치원 입구 앞에서 친구들과 밥 먹는 모습으로 혹은 앞에서 걸어가고 있는 뒷모습 등등 구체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 사진을 원하시는 바람에 저는 늘 시어머니의 입맛에 따라 사진을 찍는 게 버릇이 되다시피 했어요.
하여간 까다롭기로는 정말 1인자셨고 남이 불편해하거나 기분 나빠할 것이라는 배려 따위는 전혀 해주지를 못하셨습니다. 그러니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 중 하나인 제가 피해를 가장 많이 보는 피해자가 되곤 했죠. 지금껏 결혼해서 살며 시어머니에 대한 얘기를 늘어놓자면 정말 한 트럭인데요. 불과 지난 5월 시어머니가 차를 뽑게 되면서 전보다 더한 진상살이가 시작되었답니다. 어머님께서는 기존에 조그마한 자가용을 가지고 계셨으나 사고를 내신 이후로 시아버지가 다시는 운전하지 말라며 그걸 폐차시켜 버리셨어요. 먼저 들이받고는 잘못이 없다며 배째라를 시전하다가 온 가족들이 출동해서는 블랙박스를 보고서 상대편 차량 주인분께 열심히 사과를 했었더랬죠. 그때 기억으로는 시어머니 또래 운전자분만 보면 횡단보도를 건너다가도 못 건널 것 같고 마트에서 마주쳐도 흠칫거리곤 합니다. 저희 어머님 생각이 나서 말이죠. 오죽했으면 시아버지께서도 차를 폐차시키셨을까 싶은 마음이 들며 충분히 이해가 갔고 그 이후 암묵적으로 시어머니께서는 다신 운전을 하지 못하시는 줄 알았는데요. 글쎄 시어머니가 온 가족들에게 비밀로 하고는 차를 뽑아오신 거예요. 중고차를 어디서 구매하셔서 말입니다. 친한 지인분 아들이 초보 운전용으로 타고 다니던 차를 판다고 해서 그걸 덜컥 사셨다는 거예요. 결국 그 바람에 어머님은 다시 차를 몰게 되셨고 저는 어머님의 조수석에 앉아 시어머니를 감시하는 역할을 맡게 되었답니다. 시아버지랑 남편이 부탁에 부탁을 하셨거든요. 평일 대낮에 집에 있는 사람이라고는 저 하나뿐이니 저라도 어머님이 운전을 하실 때 옆에 꼭 붙어서 엄한 사람이 다치거나 욕먹지 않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건지 잔소리를 팍팍 해가면서라도 시어머니 버릇을 좀 고쳐놓으라고 말이죠. 저라고 별 수 있겠나요? 이미 진상 부리는 행동이 몸에 배어버린 사람인데 제가 옆에서 잔소리를 한다고 해서 뭐가 나아질 분은 결코 아니셨습니다. 다만 제가 그렇게라도 옆에서 눈치를 주면 어머님이 최소한 눈치를 보는 척은 하실 줄 알았네요. 이미 교통사고를 한번 내신 분이니까 운전을 하면서 전보다는 더욱 조심하실 거라고도 예상을 했고요. 하지만 이런 당연한 저의 예상은 완벽하게 빗나가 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사고를 내본 사람이라면 더더욱 주변 차량의 존재에 신경을 쓰고 사소한 것도 조심스러워 하면서 할 텐데요. 저희 어머님은 정말 예상을 빗나가셨죠. 인도 앞에 서 있으면서 멀쩡히 인도를 지나가는 사람한테 빨리 지나가라고 클락션을 울렸던 날엔 저 진짜 조수석에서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었어요. 지나가는 행인이 여학생이니 망정이었지 어디 깡패라도 지나갔다가 그 꼴을 당했으면 가만히 있었을까요? 그런 생각을 하니 진짜 조수석도 앉아있을 곳이 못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사고를 냈었으니까 내가 이제 절대로 과속은 안 할 거야. 라고 하면서 느리게 가속 페달을 밟으셨는데 그게 어찌나 느리던지 오고 가는 주변 차량들의 진로까지 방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빨리 가거나 아니면 아예 빠져서 비켜주라고 말씀도 드려봤지만 어머님은 이렇게 대답을 하셨죠. 지들이 알아서 가겠지. 라고요. 뭘 말씀드려도 자기 알바가 아니라고 귀를 닫으셨습니다. 오고 가는 차량들이 운전을 똑바로 하라면서 클락션을 내내 울리는데도 아랑곳하지를 않으셨어요. 오히려 귀 따갑게 자꾸 빵빵거린다면서 한 번은 창문을 열고 가운데 손가락을 치켜 올려 버리셨습니다. 아, 그때 그 순간은 정말 제 인생 최악의 날이었습니다. 온 차들이 저희를 지켜보는데 작은 차 안에 운전자가 당당하게 가운데 손가락을 치켜 올리니 저 멀리 있던 차량의 아저씨까지 창문을 열고는 소리를 지르셨어요. 운전 똑바로 하라고 말이죠. 흔히들 들어봤죠? 아줌마가 집에서 밥이나 차릴 것이지 왜 나와서 운전을 하냐는 말 말입니다. 전 이런 얘기가 90년대나 일어나는 말인 줄 알았는데요. 저희 시어머니 때문에 한 번도 아닌 여러 번을 들었답니다. 운전 똑바로 할 거 아니면 집에 가 밥하라 소리를 귀에 딱지가 나도록 들었네요. 그 바람에 제가 시어머니를 부여잡고는 도대체 왜 이렇게 운전을 하는 거냐면서 미치도록 화를 낸 적이 있었어요. 도무지 화끈거리는 얼굴을 도로 위에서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 이렇게 운전을 할 거면 차라리 내려달라고 말이죠. 그러자 저희 어머님 버스 서는 정류장에 떡하니 들어가서는 저를 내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창문을 내려서 어디 버릇없게 시어머니한테 내려달라 말아야? 내가 네 개인 택시기사냐? 라고 욕을 쏘아대셨답니다. 버스를 기다리는 승객들이 와르르 서있는 정거장이었는데요. 모두가 저와 시어머니의 싸움을 목격했어요. 어머님은 욕만 남기고 홀연히 그 자리를 떠나셨고 저는 혼자 남아 떠나가는 시어머니의 차량을 지켜보며 붉어진 얼굴을 숨기고 가느라 애먼 머리카락만 잡아 뜯었네요. 혹시나 아는 사람이라도 만날까 싶어서 두근거리는데 내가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하나 싶어 숨이 턱 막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언젠가 사고 칠 거라고 예상했던 어머님이 치고야 마셨어요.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 사고를 정말로 쳐내신 겁니다. 그날따라 왠지 시어머니랑 차를 같이 타고 싶지 않았는데 어머님이 애사진을 보여달라고 전날부터 닥달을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시아버지가 병원을 가셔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머님 혼자 가는 거라면 제가 그냥 알아서 가라고 했을 거지만 시아버지가 가신다고 하니 괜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애를 유치원에 보내놓고 시어머니 댁으로 찾아뵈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나가는 순간부터 시어머니 차를 타기 싫다면서 입이 대빨 튀어나오셨어요. 몰래 차를 산 것도 모자라 운전을 계속하고 다니신다고 생각을 하니 화가 나셨는지 문 앞에서 시위를 하며 운전을 자기가 하겠다고 몰아세우셨습니다. 하지만 결국 저희는 시어머니가 운전하는 차에 올라탔어요. 시어머니의 고집을 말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저희는 함께 병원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다소 불안한, 하지만 일단 가벼이 마음을 먹고 차에 올라탔는데 한 15분쯤 갔을까요? 지금도 그때 생각만 하면 식은땀이 순간 스쳐 흘러내리네요. 아버님이랑 대화를 나누며 최대한 긴장하시는 아버님의 마음을 풀어드리고 있던 그 찰나 갑자기 쾅 하는 소리와 함께 세 사람 모두가 앞쪽으로 쏠렸습니다. 시어머니가 꼬리타기를 하며 바뀌고 있는 신호를 따라 우회전을 하시다가 신호를 따라 정상적으로 출발을 한 차량과 부딪혔습니다. 근데 또 웃겼던 것이 그런 상황이면 저희가 모두 다 충격을 받아 오른쪽으로 쏠려야 했는데 시어머니가 운전을 요상하게 하면서 우회전을 하시다가 그대로 앞부분을 다른 차와 들이박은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충격을 받자마자 앞쪽으로 쏠렸던 것입니다. 사태 파악을 하느라 한참의 시간이 걸렸고 누가 봐도 우리의 잘못이란 걸 알았는지라 아버님과 저는 뒷목을 잡으면서 할 말을 잃었어요. 둘 다 결국 또 터졌구나 하는 마음으로 허망하게 시어머니를 노려보며 서로를 챙겼습니다. 근데 시어머니는 이번에도 당당하더라고요. 정말 쪽팔림이라고는 하나도 느끼지 못하는 건지 상대편 차량에서 운전을 어떻게 하냐며 막 나와서 보험을 부르며 어머님을 부르시는데 어머님은 누가 뭐 잘못을 했는데 차가 앞에서 오고 있으면 비켜줄 생각을 해야지 그걸 그대로 갖다 들이받고 말이야. 당신 카페야? 이게 깡패가 아니면 뭐야? 라고 하며 맞받아 치셨답니다. 그리고는 한참이나 걸려 사고 운전자와 말싸움을 하느라고 쉬지도 않고 소리를 질러대셨어요. 보험차고 뭐고 이미 중재를 시킬 만한 사람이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시어머니 때문에 사건 해결은 어려웠고 그 타이밍에 저와 시아버지가 나섰죠. 좀! 어머님 좀 그만하세요! 라고 하며 저 멀리서부터 뒷목을 잡은 채로 소리를 지르며 다가갔습니다. 어머님은 얘가 왜 이러냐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며 넌 가만히 있어! 잘 알지도 못하는 게! 라고 입을 닫게 하셨죠. 하지만 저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쪽팔려 죽겠네 정말. 어머님이 먼저 갖다 들이받고서 뭘 잘했다고 큰 소리예요. 잘못을 했으면 잘못했다고 사과를 먼저 하셔야지. 뭘 잘했다고 자꾸 쫑알쫑알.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놀고 먹는 백수인 줄 아세요? 다들 바빠 죽겠는데 얼른 사과드리고 보험 처리하세요. 제발 좀 그 입 좀 다무시라고요. 라고 주절주절 맞는 말만 골라서 했어요. 그러자 상대편 운전자뿐만 아니라 뒤늦게 온 경찰까지 다행이다 싶은지 네, 어머님 진정하시고요. 라며 시어머니를 더 타일러보고자 했죠. 이제야 해결이 되나 보다 싶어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은 거기서 그치지 않은 채 오히려 며느리가 자신의 편을 들지 않는 것에 화가 나서는 그 분풀이를 상대방 운전자한테 하셨습니다. 살짝 욕이 올라왔다가 결국 튀어나와 뱉어졌고 그 바람에 빡쳐버린 상대 운전자분이 결국 용서는 없다며 서로 고성방가를 오가며 피 터지게 말싸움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 그 상황에서 시아버지고 뭐고 아무것도 보이질 않았고요. 그저 죄 없는 사람이 피해만 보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경찰분께 이실직고를 했답니다. 시어머니가 100% 잘못을 한 거고 내가 뒤에서 다 목격을 했다고 언제든 증인이 필요하면 불러달라고 전화번호까지 남겼어요. 그리고는 그 상황을 얼른 벗어나야겠다며 오만 사람들이 지나가며 쳐다보고 있던 사고 현장을 혼자서 벗어났습니다. 정말 지옥과도 같은 시간이었네요. 시어머니는 제가 한참 멀리 떨어져 가고 나서야 며느라, 야, 너 어디 가? 놔두고 어디 가냐니까? 라며 불러대셨어요. 아, 중간중간에 씨라는 단어를 몇 번 첨가해 가면서 열불난다는 티를 팍팍 내기도 하셨죠. 하지만 저는 끝까지 시어머니를 모른 척 했고 그 길로 집을 향해 달려오고 난 후에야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내가 다시 시어머니의 차량에 올라타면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으로 시어머니 번호까지 단박에 차단을 해버렸어요. 남편한테도 바로 사실을 털어놓으면서 어머님이 또 길 한복판에서 멀쩡한 사람을 쳐놓고서 발뺌하는 대형사고를 쳤으니 그런 줄 알라 경고도 남겨놨고요. 남편은 또 우리가 사죄를 해야 할 일이 생긴 거냐면서 너무 속상해 했습니다. 도대체 나이를 먹을 대로 먹은 사람이 왜 그 모양인지를 모르겠다며 억울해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저는 당장에 남편 속마음을 들어줄 여유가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사고를 내긴 냈으나 그 충격으로 인해 앞으로 쏠릴 뻔 하기도 했고 사고 후유증으로 마음이 계속 두근거리는 것이 기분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일단 저도 휴식을 취해야 했기 때문에 시어머니를 완전히 무시하고 모른 척하며 안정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로 정확히 하루 뒤 주말에 남편한테로 시어머니 전화가 걸려왔어요. 근데 시어머니가 울고불고 난리도 아닌 채로 전화를 받으시는 거예요.
왜 그러나 싶어서 귀를 쫑긋거린 채로 들어봤더니만 세상에 어머님이 사고를 낸 그 당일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더라고요. 제가 시아버지고 뭐고 다 버려둔 채로 혼자서 집으로 도망쳐 온 후 말입니다. 제 딴에는 시어머니를 모른 척하며 무시하기 위해서 혼자 도망을 쳤던 건데요. 글쎄 저희 아버님은 아버님대로 혼자서 그 길로 도망을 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제 집으로 도망쳐 나온 그 사이 아버님은 그 길로 또 혼자 택시를 잡고 바로 가려던 병원으로 가셨다는 겁니다. 그 바람에 사고 현장에 남은 건 시어머니 혼자셨고 이미 상대편 운전자를 필요 이상으로 열받게 만들어버린 시어머니는 모두가 보는 앞에서 상대편 운전자가 내뱉는 욕과 폭언을 들어가면서 욕받이가 되셨다고 해요. 엄밀히 말하면 시어머니가 잘못을 저지르고 이 모든 상황을 만든 장본인이니 욕받이라고만 표현을 할 수는 없지만 그 상황에서 자신의 행동에 대가를 치르신 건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 길로 충격이 크셨지만 진정을 할 새도 없이 어머님은 경찰서로 끌려가셨다고 하고요. 상대편 운전자분이 괘씸하다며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요청을 하게 되며 이 일은 소송으로까지 번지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아무리 전화를 해도 아무도 안 받고 시아버지도 집을 나가버리셔서는 어제 하루 집에 들어오지를 않았다며 겁에 질려 하기까지 하셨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 시아버지는 그 길로 병원을 갔다가 집으로 돌아가지도 않은 채 동생분이 사시는 집으로 가서는 외박을 하셨다네요. 저는 저대로 시어머니 번호를 차단하고 더러워 안 본다며 모른 척을 했었고요. 그와 더불어 저희 남편은 남편대로 시어머니가 사고를 당한 줄을 저에게 들어 알고 있었으면서도 불구하고 어머님이 뒤치다꺼리를 하기 싫다며 어제 하루 종일 핸드폰을 꺼놨던 겁니다. 결국 외동아들 하나만 키우시는 저희 시어머니는 아들에 이어서 남편, 며느리까지 아무도 자기의 전화를 받지 않으니 경찰서에서 꼼짝없이 혼자 앉아 그 엄한 벌들을 두드려 받고 나오셨다네요. 상대편 운전자가 고소를 한다며 변호사까지 선임을 하는 사이 자기는 혼자서 아무도 없는 곳에 앉아 하염없이 가족들을 기다렸다면서 울며 전화를 해서는 따지는데 진짜 속으로 꼬셔서 죽는 줄 알았어요. 어찌나 서럽게 울면서 어디 있었냐고 저희 남편을 찾는데 남편은 시어머니가 우는 걸 들으면서도 아무 감흥이 없어 보였답니다. 오히려 또 저러신다면서 그래서? 아, 그래서 뭐? 라고 퉁명스레 대답만 했고 시어머니의 반응은 뜻밖이었어요. 그렇게 남들한테는 진상이란 진상짓을 잘도 부리더니 자기 아들한테 받는 무시와 멸시는 참기 힘드셨던지 더욱 크게 웃으며 대답하시더라고요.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한 거야.
다시는 안 그럴 거야 라는 말과 함께 목이 빠져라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셨어요. 생전 처음으로 시어머니 입에서 잘못이란 말이 튀어나왔고 그 말에 퍽 놀란 저희 부부는 다소 난감하긴 했으나 이때라도 버릇을 단단히 고쳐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일단 전화는 끊어버렸습니다. 진짜 잘못을 했다고 생각하면 법적 조치도 달게 받으라는 말씀을 남긴 채 말이죠. 결국 진상 부리기 좋아하는 우리 어머님은 민폐운전의 끝판왕을 선보이다가 피해자한테 욕이란 욕도 먹고 고소도 당하고 경찰서도 끌려간 걸로도 모자라 자식 배우자 며느리한테 무시까지 받는 최악의 결말을 맞이하셨답니다. 지금도 시아버지는 동생분 집에 계시면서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안 하고 계시고요. 저희 부부는 시어머니 연락을 일절 무시하며 버티고 있어요. 어떻게든 혼자 해결을 하게 만들어야지만 깨닫는 게 있을 거라면서 최선을 다해 어머님 연락을 끊어내는 중입니다. 뭐 어쩌겠어요. 평소에 잘 행동하고 살았음 이렇게까지 모른 척 하진 않을 텐데 이게 다 어머님이 뿌린 대로 거두고 있는 거죠 뭐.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